네, 저희는 홍대에 왔습니다. 오늘 불멍 예배를 홍대에서 드리려고 왔는데요. 네, 서울로 처음으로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불멍 예배는 뭐냐면 저희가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에 이렇게 저희 멘토의 예배를 드리는데요. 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인천에서 환희 축제를 같이 이렇게 공연해주는 그런 사역이 있었어 갖고 그것이 끝나고 강릉에 돌아와서 예배를 드리기에는 너무 시간이 안 되고, 그래서 이 서울에서 알아보던 중에 우리 어린양 교회에 이렇게 같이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기로 결정됐습니다. 서울에 와서 주차를 하는 데만 30분이 걸렸어요. 그래서 너무 정신없고요. 강릉 촌놈이 와갖고 너무 고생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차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저희 차는 이제 일종이라 그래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기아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해갖고 지금 무릎이 아작난 것 같아요. 아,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겨우 주차를 다행히 해서 저희 이제 예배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온다고 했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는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이렇게 생긴 주차장을 넘어서 여기 10분에 2,000원이야. 그래서 주차요금 이렇게 비싸. 저는 여기보단 좀 더 싼 곳에 했는데요. 여기인 것 같습니다. 교회.
아버지, 내가 묻어 있습니다. 내가 묻혀 있습니다. 내가 터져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 내가 아주 죽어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 멀리 떠나 있습니다. 아버지, 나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나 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 좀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시 합니다.
내가 간절히
여러분 모두 예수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다 정직하지 못하고 착하지 못하고 솔직하지 못하고 깨끗하지 못하고 그런 자들인 거 아시면서도 쳐들어오셔서 예수는 영생하도록 있는 영생을 주는 양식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영을 살게 하시는 양식이라는 말은 뭐예요? 죽어있던 우리의 영을 살리시는 양식, 즉 뭐예요? 살리시는 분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오병이어 먹이러 온 것뿐만 아니라 뭐라고요? 살리러 왔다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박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양옆 사람에게 예수님만이 양식입니다. 시작. 예수님만이 양식입니다.
자, 우리 불멍 예배 마쳤는데 오늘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우리 애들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 인희 전도사님도 있고, 인희 전도사님 이제 마지막이에요. 잠깐만. 하지만 곧 올 거죠?
아유, I'll be back.
곧 올 겁니다, 전도사님.
안녕. 은지도 왔어요. 야, 너네들이 동갑이야?
아니요?
아니요.
어리지? 너가 어리지?
오랜만에 빡피디 출연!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왔어요. 오늘 불멍예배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학원 때문에 너무 늦게 와가지고.
아, 늦게 왔어?
그래도 참여했으니 만족.
좋았습니다. 민소씨 드디어 만났어. 우리 민소씨입니다. 민소씨
잘 지내시죠?
강릉은 못 오고, 그지? 힘들지?
아, 제가 원래 간다 말씀드렸을 때도 방학쯤에 갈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방학에 가능하다면.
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잘 가. 야, 니네 인사도 안 했는데 야, 벌써 어떻게? 우리 언노운인데 이렇게 가면 어떡해요?
저희 언노운이라서.
어디 가요?
저희 언노운이라 이름 없이 사라져야 돼요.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되게 오랜만이지.
네.
니네 찍은 거 아직 이거 업로드도 못했어. 편집해야 되는데. 아.
그럼 이거 오늘로.
언노운 다른 친구들은 왜 안 왔어요?
아, 다른 바쁘대요.
아, 그래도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좋다. 아, 왜냐면 나 로운이는 인스타에서 자주 봐갖고. 잘 가.
또 셀프캠에 출연하겠습니다.
<laughs> 잘 가. 조심히 가. 조심히 가. <laughs> 뭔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여기 옛날 비보이 범자형과 우리 요한입니다.
네.
저희 옛날 우리 비보이들이에요. 아직도 비보이 이제 못하시죠?
네, 이제 못합니다.
여기는 못하시는 형, 여기는 아직 하고 있어요.
저는 탁구 소년입니다, 이제.
<laughs> 소년 아니죠. 다 아저씨라고 해야지. 아, 근데 오랜만에 만나서 좋습니다.
아이작 영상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많이 안 보지만.
저희 우리끼리만 봐도 돼요.
아, 그래요?
자, 안에서 진만 보면 돼요. 좋습니다. 여기 은비입니다. 은비 안녕. 은비도 왔어요.
왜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지?
오늘 서신대 서류 넣는데 떨어졌대요.
아니, 안
그럼 안녕.
아, 결과 안 나왔어. 성각으로 나왔어.
하지만 인생은 성적순이 아니란다. 괜찮아. 이게 많은 친구들이 오고 이렇게 와서 불멍예배 드렸습니다. 저희 끝나서 이제 그냥 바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정신없이 왔다가 정신없이 가는데 그래도 마지막 여기 교회 주인분들하고 인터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주인분들 여기 교회 주인분들입니다. 어때요? 여기 아, 진짜요?
저 여기 나오고 싶었어요. 네.
여기서 네, 불멍 예배 하니까 어땠습니까?
너무 요란했죠, 솔직히 오늘.
아니요, 너무 좋았어요. 계속 오시면 안 되나요?
그 사람들 대사인 것 같은데요, 대사. 대사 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입니다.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 교회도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은 적이 처음이어서.
아, 진짜요?
주님 이렇게 와주세요.
저희도 다음에 저 여유롭게 오고 싶어요. 이번에 저희가 막 주차할 데가 없어갖고 30분을 여기 돌았거든요. 길 외웠잖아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아니요. 그냥 여기 자체가 아무튼 그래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랬구나.
네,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어린이학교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교육자 같은.
우리가 전도사님.
여의도 순복음교회.
진짜요?
앞에서
뛰어나면 맞춰.
자, 멘토 속히 마무리한다. 빨리.
아무튼 이렇게 해서 불멍 예배 잘 마치고 저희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아마 한 3시간 4시간 하니까 아마도 네, 어마어마한 시간이 되겠지만 그래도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좋았고요. 정신없는 하루였지만 네, 그래도 같이 예배를 드릴 예배자들이 이렇게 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는 잘 가서 다음 일정들을 잘 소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